합니다. 첫 번째는 전도 대상자가 교회나 교인들에 대해서 비판적이고 부정적이고 불평적인 말을 해도 상대방이 알고 계시는 것이 틀렸다고 하지 않고 끝까지 들어줍니다. 예를 들면 <clears throat> 11단지에 사시는 집사님 가정이 교회가 멀어서 옮길 의사가 있다고 해서 그 가정을 방문했습니다. 여집사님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시는 분이셨고 남편분은 여집사님을 교회에다 모시다 드리고 교회에 들어가지 않고 모든 예배가 다 끝날 때까지 밖에서 기다리셨다가 함께 집에 돌아온다고 했습니다. 남편분은 주변에 잘 아시는 목사님이나 장로님, 교인들이 나쁜 짓을 더 많이 하고 죄도 더 빨리 짓는다고 열변을 토했습니다. 저는 끝까지 다 듣고 선생님, 우리 믿는 사람들의 잘못을 용서해 달라고 용서해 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물었습니다. 물론 이분 말이 맞는 것도 있고 틀린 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laughs> 절대로 잘못 알고 계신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복음을 전합니다. 선생님 같이 정직하시고 죄도 안 지시는 분이 예수님 믿어서 우리 잘못 믿고 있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을 고쳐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러면 그분이 나는 교회에 다닐 수 없는 또 사람이라고 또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본인의 그 정직성과 그런 결백성, 이 모든 것들을 그런 것들을 부끄러워하면서도 또 우리가 낮추는 그런 모습들을 통해서 그 사람들이 마음이 이렇게 녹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분은 지금도 교회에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영혼을 바라봅니다. 저는 전도 가서 전도 대상자가 말을 더 많이 하도록 유도를 합니다. 그러다 보면 본인 스스로의 영적 상태를 저에게 알려주는 계기가 되거든요. 대시항에 이사 오셔서 교회 안 나가는 집사님 부부를 만났습니다. 다리 수술로 인해서 본교회가 멀어서 교회를 못 나갔는데 지금은 아예 주저앉아서 교회를 나가지 않고 계시거든요. 저희 교회도 몇 번 나와서 예배를 드렸지만 본교회의 그 따뜻함과 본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했고 본교회에서 은혜 받았던 많은 얘기들을 하면서 아직 등록하지 않고 계시는데 그런 은혜 받았던 얘기를 제가 하면 얼른 그분을 저는 칭찬을 해줍니다. 집사님, 하나님 집사님 참 많이 사랑하십니다. 집사님 참 많은 은혜 가운데 이렇게 살고 계시는데 지금 예배 생활을 회복하셔야 됩니다. 아버지께서 집사님이 교회에 나와서 예배 생활을 회복하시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계신다고 권면을 해드리고 또 기도해주고 나옵니다. 세 번째는 어머니 기도회를 홍보합니다. 예수님을 안 믿는다고 강하게 부인하는 분들을 가끔 전도 현장에서 만나곤 합니다. 그러면 유년 시절에 교회 나가본 적이 없냐고 물어봅니다. 10층 8구 한 번쯤은 나가본 적이 있다고 대답합니다. 그럴 때 자녀 키우기 힘드시죠 하면서 슬그머니 자녀 얘기를 꺼내면서 저희 교회는 매주 수요일 오전 10시에 어머니 기도회가 있다고 소개합니다. 명사들을 초청해서 자녀들이 좋은 성품 만들기, 성적 올리기, 가정의 중요성을 성경적으로 풀어서 말씀해 주기 때문에 많이 도움이 되니 꼭 오시라고 권면해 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등록하신 분도 계십니다. 네 번째는 동네에 이사가고 오는 것을 보면 꼭 동호수를 적어서 방문합니다. 어제도 교회에 오면서 두 가정이 이사 오시는 가정을 제가 동호수를 적었거든요. 정광렬 목사님 이사 가셨잖아요. 그 집에 전도를 갔습니다. <laughs> 부모님은 직장에 나가고 안 계셨고 고2 남학생만 있었거든요. 근데 보니까 너무 잘생겼길래 말도 예의 바르게 하기 때문에 하고 그래서 너무 잘생겼다 하고 칭찬도 많이 해주고 교회 자랑을, 고등부 자랑을 오면 예쁜 여학생도 있고 좋은 형들도 있고 우리 교회 분위기 너무 좋다. 그리고 이사 왔기 때문에 교회에 오면 주변에 많은 사람들을 알게 되어서 좋고 하면서 교회 자랑을 했어요. 그리고 아이가 성품이 워낙 좋아서 그러는지 주소하고 이름을 물어보니까 핸드폰 번호하고 이름을 물어보니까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져오고 아줌마가 전화 꼭 할게. 그리고 아줌마하고 자주 만나자 하고 말한 다음에 제가 그 집을 자주 가는 것보다 그 동에 사는 우리 교회 올해 졸업한 용일이가 있어요. 용일이를 카페에서 만나가지고 용일이한테 이름하고 전화번호를 주면서 교회 나온다고 했으니까 네가 가서 전화도 하고 얼굴도 보고 그래서 교회를 꼭 데리고 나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리고 또 제가 전화도 하고 그랬더만 고등부에 나와서 등록을 했어요. 용익이가 걔를 데리고 <laughs> 같이 당구장에도 가고 함께 있어주고 그래서 너무너무 고맙고 걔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근데 학생들은 제가 직접 하는 것보다 같은 동에 살거나 성별이 같거나 비슷한 수준인 사람들을 소개해 주는 게 더 빠르고 아이가 교회에 정착하는 게 더 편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기도한 만큼 성령님이 일하십니다. 전도 대상자를 품은 다음에는 매일 기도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전도 대상자가 조금 빨리 등록하더라고요. 제가 기도하면 등록이 좀 빨라지고 잊어버리고 기도하지 않으면 영혼도 잊어버리고 <laughs> 전도의 열심도 잊어버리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제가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나가서 전하고 이럴 때 어느 때는 6개월을 나가고 10개월을 나가도 교회에 나오지 않는 분이 있어요. 그럴 때 인간적으로 실망할 때도 가끔 있어요. 실망하면 하나님께서 다른 영혼들을 붙여주시더라고요. 한 번 만났는데 나와서 등록하신 분들도 간혹 있어요. 근데 전도는 내가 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는 그저 도구에 불과합니다. 전도 열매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전도해야겠다고 마음 먹고 발로 움직이는 순간부터 성령님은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고 예수님은 그 모습을 통해서 기뻐하시고 영광을 받으십니다. 두 가지의 성공이 있는데요. 세상적인 성공과 영적인 성공이 있어요. 세상적인 성공은 물질, 명예, 권력. 영적인 성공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것이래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여러 가지 뜻이 있겠지만 한 영혼을 온 천하보다 귀히 여기시는 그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품고 아버지의 뜻을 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움직이고 열심히 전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고 기뻐하실 것입니다. 올 한 해는 정말 열심히 전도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대광교인들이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